자, 이 그림의 제목은 차가운 꽃이에요. 아주 냉정해 보이게. 근데 냉정한데 냉정하지만은 않아. 이렇게 제가 손 이렇게 여기 바닥으로 그렸어요. 바닥으로 밀어서 어, 파란 물감을 무, 밀어서 그렸는데, 그래서 버리는데 아주 냉정하게 버리는 것 같지만 사실은 되게 열정이 숨어있는 그런 꽃이죠. 파란 게 되게 아름답죠? 수치 청산하는 거예요. 근데 이게 엄청난 수치를 많이 청산해서 보고 있으면 아마 뒷골이 시원하고 온몸이 시원할 거예요. 수치가 엄청 나가고, 여기다 검정색으로 이렇게 도트를 찍어서 밑에는 까만색, 심장도 열고 이렇게까지 쫙 등짝까지 열어주는 효과가 있어요. 수치가 쫙 밀어 올라가면서 머리를 시원하게 한 바퀴 돌고 나갑니다. 계속 보고 있으면 막 어지러워요. 이 그림 그릴 때 막 옆에 아기들이 다 어지럽다고. 수치가 막 나가니까. 자기를 수치 줬던 가해자를 냉정하게 버리면서 그 수치가 내가 아니라고. 어, 안 봤던 아기들은 이, 이 그림을 보면 그 수치가 나갈 거예요. 자기 존재도 수치 주고 남의 존재를 수치 주면서 가해했던, 끊임없이 수치 주고 미워했던 미움이, 미움을 싹 버리고 살았던 아기들, 미움의 수치, 그 수치가, 미움의 수치가 나가면서 미움이 뚝 떨어지고 분리될 수 있는 그림입니다. 그래서 늘 미움이 올라오고 늘 수치스럽고 자기 자신이, 그게 미움이에요. 자기를 늘 수치 주고 있잖아. 근데 그 수치는 나라고 인정을 안 해주고, 그래서 맨날 미움에 빠져서 수치 떨며 다니면서 어? 미움질을 한 아가들, 이 그림을 통해 청산하시기 바랍니다. 차가운 꽃이에요.